안녕하세요, 써니즈입니다. 무심, 텅 빈 마음에 대해서 많이 들어봤지만 어떻게 일상에 적용해야 할지 아직은 잘 모르겠더라고요. 오늘은 영혼의 정원사라는 책에서 이와 관련해서 힌트를 얻어보려고 합니다. 저자는 목사이자 시인이신 고진하 님인데요. 목회자시지만 다양한 종교를 넘나드는 자유로운 글로 우리 영혼에 물을 주는 방법들을 쉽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무심으로 행하라. 나는 무심을 자비보다 더 차원 높은 것으로 여긴다. 왜냐하면 자비는 동료의 결핍을 향해 밖으로 나아가는 것에 지나지 않기 때문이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히기 쉽다. 그러나 무심은 이러한 마음의 혼란에서 벗어나 있다. 간단히 말해서 내가 모든 덕들을 살펴보건대 무심만큼 신에게 도움이 되는 덕은 없다는 것이다. 마이스터 에크하르트. 페르시아에 바하우딘이라는 유명한 성인이 살았다. 어느 날 진리에 대한 열망을 가진 한 사람이 이 성인을 만나기 위해 그가 기거하는 수도원으로 찾아왔다. 하지만 성인은 외출 중이었고 제자가 멀리서 찾아온 그를 맞이했다. 그는 성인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면서 그 제자에게 성인에 대해 궁금한 것을 물었다. 당신은 당신의 스승이 왜 자신이 행하는 기적들을 숨기는지 알고 있습니까? 내가 들은 바로는 당신의 스승은 동시에 여러 장소에 있을 수도 있고 기도의 능력으로 불치의 환자들을 치유할 수도 있다더군요. 그렇게 환자의 질병을 치유하고서도 그것은 단지 자연의 작용이라고 하셨다지요. 또 사람들이 곤경에 처했을 때 자비를 베풀고서도 그들이 운이 좋아서 그런 거라고 말씀하셨다지요. 왜 그러시는 걸까요? 제자가 빙그레 웃으며 대답했다. 당신이 알고 계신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동안 제가 스승님 곁을 지켜왔으니까요. 그러면 말씀해 주실 수 있겠군요. 네, 당신의 질문에 대답해 드리지요. 첫째로, 스승님은 자신이 사람들의 관심의 중심이 되기를 바라지 않으십니다. 도리어 자신의 행위로 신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바라시지요. 둘째로, 스승님은 사람들이 기적 따위에 관심을 갖게 되면 진정한 영적 가치에 대해 배우고 싶은 욕망을 더 이상 갖지 않게 된다고 확신하고 계십니다. 이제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이 성인의 이야기는 사람이 영적으로 성숙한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잘 보여준다.
영적으로 성숙한 이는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자신을 통해서 일하는 신의 활동만을 드러낼 뿐이다. 하지만 이런 깊은 신심을 지닌 사람은 예나 지금이나 무척 드물다. 사람들은 할 수만 있으면 자기가 행한 선행이 세상에 널리 알려지기를 바란다. 아예 현수막까지 내걸고 자기의 선행을 광고하는 세상이 아니던가. 그래서 동양의 한 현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간곡히 권유했다. 만물을 낳으면서도 그것을 자기의 소유로 하지 않으며 만물을 생성하는 작위를 하면서도 자기의 능력이라 뽐내지 않으며 공덕을 이루고도 그 공덕에 거처하지 않는다. 도덕경. 우리 가까이에 있는 나무만 보아도 알 수 있다. 나무는 가을이 되면 주렁주렁 열매를 맺지만 그것을 자기의 소유로 하지 않는다. 누가 와서 열매를 다 털어가도 자기 것이라 주장하지 않는다. 성인들이 자비를 베풀고도 자기가 한 것이라 여기지 않는 이유는 나무처럼 그들 속에도 나 혹은 나의 것이라는 에고 의식이 없기 때문이다. 예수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라고 가르쳤는데 이런 순수한 행위는 우리가 나 혹은 나의 것이라는 에고 의식에서 자유로울 때, 즉 자기를 온전히 비울 수 있을 때 가능한 것이다. 이런 비움이야말로 자비의 전제 조건이다. 항아리가 가득 차 있으면 아무것도 더 넣을 수 없듯이 우리가 다른 에너지로 가득 차 있으면 자비의 에너지를 받아들일 수 없다. 이기적인 욕망으로 가득 차 그 존재 속에 전혀 여백이라고는 없는 사람이 자비의 에너지로 충만할 수 있겠는가? 부처님의 제자 가운데 수부티라는 사람이 있었다. 수부티는 모든 욕망을 여윈 진정한 비움의 사람이었다. 어느 날 그는 거룩한 비어있음의 분위기 속에서 지복을 누리며 나무 밑에 앉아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그의 머리 위로 꽃잎이 소낙비처럼 쏟아지면서 하늘의 신들이 그에게 속삭이기 시작했다. 우리는 비어있음에 대한 너의 가르침에 황홀해졌다. 수부티가 대답했다. 하지만 저는 비어있음에 대해 한마디도 한 적이 없는데요. 네 말은 사실이다. 신들이 계속해서 말했다. 너는 비어있음에 대해 말하지 않았고 우리도 비어있음에 대해 듣지 않았다. 이것이 진정한 비어있음이다.
그러고는 계속해서 수부티의 머리 위로 꽃비가 쏟아져 내렸다고 한다. 참으로 아름다운 이 이야기는 진정한 비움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보여준다. 만일 내가 나의 비어 있음에 대해 이야기했다면, 또한 그것을 의식했다면 진정한 비움이 아니라는 것이다. 피리는 그 속이 비어 있을 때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고, 종이는 하얗게 비어 있을 때 향기로운 시심이 토해내는 언어를 담을 수 있으며, 우리의 마음도 피조물에 대한 집착을 여윈 채 텅 비어 있을 때 거룩하신 이를 모실 수 있다. 이처럼 자기 자신을 온전히 비울 때에만 우리는 자비를 실천할 수 있다. 예수나 붓다가 그처럼 위대한 자비의 사람인 까닭은 그들 속에 분리의식이 없었기 때문이다. 신과의 온전한 합일 속에서 살았던 예수는 자기를 따르는 제자들도 진정한 자비의 의미를 깨닫게 해달라며 이렇게 기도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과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어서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십시오. 신의 자비를 자기 삶으로 온전히 구현한 예수의 가르침에 따르면 우리는 본래 하나다. 만물의 근원인 신과 나도 하나요. 산천 초목과도 하나요. 이웃과도 하나라는 것이다. 따라서 자비란 분리된 둘을 하나로 만드는 일이 아니라 본래 하나였던 것들을 이어붙이는 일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너와 나를 가르는 분리의식을 가지고 자비를 베푼다면 그것은 진정한 자비가 아니다. 왜냐하면 자비는 대상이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에크하르트는 남의 결핍을 향해 나아가는 자비보다는 오히려 무심을 더 차원 높은 것으로 여겼다. 무심의 사람은 주머니를 툭툭 털어 자비를 베풀고도 자기가 그렇게 했다는 생각조차 텅 비울 수 있기 때문이다. 성서학자 윌리엄 바클리는 우리에게 이런 무심의 사람 하나를 소개한다. 영국의 윌버포스라는 사람은 평생 노예들의 자유를 찾아주기 위해 헌신했다. 대영제국의 모든 영토에서 노예 제도가 추방된 것은 윌버포스의 열정적인 헌신 덕분이다. 그 큰 일을 하는 과정에서 그가 많은 시련과 고통을 겪었음은 말할 것도 없다. 그런데 어느 날 한 경건한 부인이 그를 찾아와 물었다.
윌버포스 씨, 당신의 영혼은 구원을 받았습니까? 그가 빙그레 웃으며 대답했다. 부인, 나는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는데 너무나 골몰해 왔기 때문에 내가 구원해야 할 영혼을 갖고 있다는 사실조차 잊고 있었답니다. 바클리는 이 이야기를 들려준 후에 이렇게 말한다. 자기 자신의 생명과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만 몰두할 만큼 이기적인 사람은 자기의 생명과 영혼을 다 잃어버리고 말 것이다. 다른 사람들을 돕는 일에 몰두한 나머지 자기 자신을 완전히 잊고 사는 사람은 그 생명과 영혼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멀리서 찾지 않아도 우리 주변엔 정말 존경스러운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분들의 공통점은 하나같이 함께 있으면 편안하고 자신을 내세우는 일이 없더라고요. 때로는 그분들을 따라한다고 마치 내가 성인 군자가 된 것처럼 따라한 적도 있죠. 그럴 때마다 스스로 뿌듯함을 느끼기도 했지만 결국엔 자의식이 강해져서 조금이라도 자존심 상하는 일이 생기거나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으면 금방 지쳐서 나가 떨어지더라고요. 얼마 전에 창으로 들어오는 햇볕을 맞으며 명상을 하고 있었는데요. 생각이 멈추고 잔잔한 따뜻함 속에 너무 평화로운 거예요. 그것은 내가 만들어낸 느낌도 아니었고 이미 내 안에 있던 거더라고요. 하지만 그건 내가 아니었어요. 지금까지 알아차림을 내가 나를 관찰한다고 생각했는데 어쩌면 알아차림은 그가 나를 관찰하는 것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쩌면 이 또한 생각으로 끝날 수도 있겠지만 알아차림을 내가 한다는 것도 어쩌면 자의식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를 닮고 싶다. 그는 아무 대꾸 없이 그저 따뜻하게 빛을 비추는데 나는 절대 그렇게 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마음을 가지고 있는 나이기에 닮고자 하는 마음을 늘 품고 있다면 일상을 살면서 그를 자꾸 잊어버리는데 좀 더 가까이 자주 만난다면 아주 조금은 닮은 구석이 생기지 않을까? 너와 나로, 그와 나로 분리하지 말라고 들었지만 지금의 나의 머리로는 이해되지 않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저 매일매일 그의 눈을 빌려 나를 관찰하고 나를 빌려 그를 느끼는 것이 현재로서 제가 알고 할 수 있는 최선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